무더운 여름에 여러분들은 피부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일단 많은 분들이 자외선 차단에 굉장히 신경 쓰실 겁니다. 자외선이 피부 노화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은 많이들 아시는 사실이니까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는 것은 정말 잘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일지라도 자외선 차단에 신경 안 쓴다면 소용없거든요. 그런데 여름에 자외선 차단에만 신경 쓰다 보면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놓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보습관리입니다. 무더운 여름 대부분의 사람들이 땀을 많이 흘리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땀과 피지들이 분출되는 것을 보면서 착각하시게 됩니다. 보습은 문제없겠네. 하지만 아닙니다. 이건 수분을 잃고 유분을 분출하는 악순환일 뿐입니다. 착각인 것이죠. 그리고 더우면 어디서든지 에어컨 바람을 자주 쐬게 됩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샤워를 자주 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보습막은 훨훨 날아갑니다. 그런 시간이 많아질수록 노화의 시간은 빠르게 진행이 되죠. 그러므로 무더운 여름에도 피부의 보습 및 영양 공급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으시는 것이 피부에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놓치시는 것은 각질 관리입니다. 대부분 각질 관리는 날씨가 선선해지면 하시기 시작합니다. 여름에는 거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름에 따가운 햇빛에 피부를 보호하기 위하여 피부는 각질을 두껍게 생성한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온도가 올라갈수록 피지 분비는 증가, 증가하고요. 이런 각질과 피지 등이 쌓이게 되면 모공은 아주 꽉꽉 막겠죠. 그리고 이것은 블랙헤드나 여드름 등에도 악영향을 끼칠 겁니다. 그러므로 각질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름에도 피부 상태를 보시면서 각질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만 아하나 바하 같은 화학적 각질 제거제는 장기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은 주의하시고요. 셀룰로즈가 주요 성분이면서 보습제가 많이 첨가된 미리별 고마주 필링젤 같은 내용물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무더운 여름 자외선 차단 잘 하시고 보습관리, 각질관리도 잊지 마시고 잘 하셔서 좋은 피부관리 되시길 바랍니다.